그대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준비됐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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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면 안 돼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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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계시. 어 잠깐만.
이천이십오 거창한 상동 맥주거리 축제가 지난 팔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열려 한여름 무더위를 식히며 주민과 관광객의 발길을 사로잡았는데요. 거창읍 상림리 상동 맥주거리 일대가 이틀간 시원한 맥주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자, 찰리! 시작!
이번 축제는 거창국제연극제 연계 행사로 지역 상인과 주민이 함께 만드는 지역형 마을 축제로 기획됐다고 하는데요. 여름의 밤 맥주에 빠지다라는 슬로건처럼 축제장에는 생맥주를 즐기는 시민들의 웃음소리와 음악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틀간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된 축제에는 하루 오백 명씩 선착순으로 무료 생맥주 시음권이 제공됐는데요. 첫날에는 방문객이 너무 많아서 시음권이 너무 빨리 소진되는 바람에 백 장이 추가로 제공되기도 했습니다. 거리 곳곳에서는 댄스팀 공연, 거리 버스킹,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 얼음 위 오래 버티기, 물총캔 맞히기 등 이색 체험 이벤트가 펼쳐져 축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는데요.
눈물이 되겠지요.
거창의 여름밤을 시원하게 물들인 상동 맥주거리 축제. 맛과 음악, 사람의 온기가 어우러진 이번 행사는 거창다운 여름의 새로운 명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시작! 잘생겼다. 네, 잘생겼다. 누구의 여자친구? 여자친구? 네네네.